6월 부평연대 운영위가 끝났습니다.
우종찬, 한만인, 김형회가 참석했고요. 홍석 씨가 회사 잔업으로 불참을 했습니다. 서해평화기행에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백령도에 집중하기로 했고요. 좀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숫자보다는 적은 수지만은 좀 재밌게 다녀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행약자 안전확보 사업은요, 새로운 방식으로 진행할 생각입니다. PD수첩과 시민단체 활동의 접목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민단체가 언론의 역할의 일부분을 하게 되는 것으로서 시민단체가 시민을 직접 설득해서 여론을 만들고 지방정부를 압박하는 방식으로 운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편의 또는 네 편의 영상을 좀 만들려고 하는 거고요. 여성회가 주관하는 유튜브 교실입니다. 회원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끝나면 여성회와 부평연대가 함께하는 유튜브 동호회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비대면 라이딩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종옥 선생님 일생을 구술한 책을 발간할 예정입니다. 인천연대 후원 콘서트가 진행됩니다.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40대 공동체 모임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40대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코로나19가 하반기까지 계속된다면 연 700만 원의 적자가 예상됩니다. 코로나19로 중국교실이 중단됐고 조도리 확대가 중단됐고요. 후원 콘서트가 온라인으로 진행됨으로 인해서 티켓 판매가 부진하게 돼서 재정 적자가 커지게 됐습니다. 자문위원과 운영위원이 함께하는 확대회의를 제안합니다. 2019년도 사업에서 아래와 같은 감사 지적사항이 있었고요. 물품대장을 정비해서 비치하는 등 지적사항을 이행했습니다. 14선언 이행을 위해 서해평화는 미래다 영상 공모전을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서해평화는 인천의 현재와 미래입니다. 생명줄입니다. 서해는 우리에게 먹거리고 일터고 교역의 통로입니다. 서해평화가 한반도의 평화고 세계의 평화입니다. 인천시민 청소년과 서해평화를 표현하고 싶습니다.